끝까지 윤석열을 옹호했던 측근 심우정 총장에서 일단 내려왔잖아요.
예전 영상에도 그 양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, 버틸 때까지 버티다가 지금에 와서 내려왔는데 그 양반도 법의 심판을 받을 겁니다.
법의 심판을 받아요?
예, 구속까지는 안 가더라도 예, 심판을 받을 겁니다. 그래야 되고, 그게 지금 국민들이 바라는 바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고 하기 때문에 제발 좀 그래 줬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압수수색을 당했잖아요.
네,
지금 하나 둘씩 이제 배신을 하고 있잖아요. <laughs> 어찌됐든 간에.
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. 그분들이 그 지금의 그 계엄과 예전의 계엄을 보면 지금은 내 측근을 죽이고 있잖아요. 나가 살아야 너를 살려준다는 식으로 주변 사람들을 다 죽였었잖아. 저는 죄가 없습니다. 제가 했습니다. 제가 했습니다. 그러다가 자기가 죽게 생겼으니 밑에 사람들도 거기에 따를 수밖에 없었고, 하지만 지금에 와서는 전세가 역전됐잖아요. 그러면 너도 날 깠는데 나는 너를 못 가? 없는 것도 갖다가 덧붙일 겁니다, 아마. 그러기 때문에 지금 사태가 어떻게 보면 참 잘 된 것 같아요.
심우정 이분도 벌을 받는다?
네.
구속은 안 될 것 같아요?
구속까지는 저는 안 보이네요. 구속까지는 안 보여도 법의 심판은 받긴 받을 겁니다.
그러면 이분이 윤석열 배신할까요?
벌써 배신했잖아요.
벌써 배신했어요?
예, 그분은 내가 살고자 하면 없는 것도 갖다가 덧붙일 양반이에요. 그래야 내가 살기 때문에. 그걸 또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타협을 볼 겁니다. 너네가 모르는 거 내가 이만큼을 더 갖다 줄 테니까 나 좀 봐줘.
아, 그래서 이제 빵에는 안 들어간다.
네.
이런 결과가 이제 한순간에 초래되는 경우가 운이 없는 거예요, 이게?
그렇죠. 라인도 잘 타야지. 그 양반이 참 라인은 잘 타갖고 온 분이고 정말 운도 잘 타고 오신 양반인데, 그 운이 들어찼다고 해서 대운이라는 게 모든 사람들이 운은 다 들어찰 수 있거든요. 할 수 있지만 그 운을 갖다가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틀리지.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얘기해서 그 양반이 대통령 감이냐고. 대통령 감은 아니었잖아요. 그러다가 대통령 자리까지 올라가고 착오 한 번에 말 한 번에 자기들도 그만큼 준비는 했겠지만 지금 시대에 맞게끔 했었어야지. 그거는 정말 잘못된 행동이었고 그 운 자체를 잘못 받아먹은 거죠. 이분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양반 같은 경우도 자기의 운을 갖다가 좀 와서 좀 물어보고 하세요. 사인하기 전에 공육공 이런 데도 많잖아요. 예? 전화해서 좀 물어봐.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제 운이 어떨 것 같습니까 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